골로새서 사 장입니다. 이제 이 사 장에는 이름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음, 자, 뭐 어째 보면은 서신서 중에 가장 예, 문제가 없었던 교회가 아닌가. <laughs> 아, 오늘 여기에 어느 교회가 또 나오냐면요, 어, 라오디게아 교회가 또 나오는데, 아마 이 교회는 어떻게 나오죠? 계시록에 무슨 교회로 나오죠?
높지도 차지도 않는
<laughs> 그러니까 무난한 교회, 그냥 사역을 하다 보면은 참 어려움이 많은데, 자, 오늘 제가 이제 이 골로새서 사장을 보고 전도자 이름들이라 이랬는데, 이름들이 많이 나와요. 근데 이름들이라라는 이름이 성경에 있죠? 구약에 뭐 있어요?
출애굽기.
예, 출애굽기는 이제 우리말로는 이제 어, 출애굽기인데, 사실은 히브리어 사람들은 여기 이름들은 이러하니라 하면서 이 뭐, 뭐니까 쉐모트 이래가지고 이름들이란 말이 먼저 나오죠. 예, 그래서 제가 오늘 그 이름들을 한번 볼까요? 네.
상전들아, 의와 공평을 종들에게 베풀지니 너희에게도 하늘의 상전이 계심을 알지어다.
음. 자, 여기는 아까 삼 장에 붙, 붙는 게 더 이제 나누었으면 그렇게 하는 게 좋다 했는데, 본래 성경은 장절로 나누는 게 아니에요.
네. 그래도 읽어야죠. 예.
예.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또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되 하나님이 성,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구하라.
음.
내가 이 일 때문에 매임을 당하였노라.
이 다우, 바울은 이제 팀을, 팀을 가지고 이랬어요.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음.
예.
그리하면 내가 마땅히 할 말로서 이 비밀을 나타내리라.
음.
외인에게 대해서는 지혜로 행하여 세월을 아끼라.
음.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맛을 냄과 같이 하라. 그리하면 각 사람에게 마땅히 대답할 것을 알리라.
음. 자, 여기는 이제 외인에게 대하여는 아, 지혜로 세월 아끼라. 다른 번역을 보면요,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교회 밖 사람들에게는 지혜롭게 대하고 주어진 기회를 살리십시오. 어, 외부 사람들에게는 지혜롭게 대하고 때를 선용하십시오. <laughs> 아, 이 뭐 기회를 선용하십시오. 뭐 이렇게 돼 있어요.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름들이 쭉 나오는데요. 이제는 인사를 하면서 이름들을 나오고 있어요.
두기고가 네 사정을 다 너희에게 알려주리니 그는 사랑받는 형제요 신실한 일꾼이요 주 안에서 함께 종이 된 자니라.
음, 어. 자, 이제 두기고, 어, 두기고가 어, 나오고요.
두기고 두 사람은 그 크레타섬?
예. 음.
예, 디도, 디도 그 후임으로 간 사람으로 알고 있는데,
음.
예.
예, 내가 그를 특별히 너희에게 보내는 것은 너희로 우리 사정을 알게 하고 너희 마음을 위로하게 하려 함이라.
음. 음.
신실하고 사랑을 받는 형제 오네시모를 함께 보내노니
자, 두기고하고 오네시모를 보내는데, 오네시모는 나와 성경에 또 따로 나오죠. 누구의, 누구의 빌레몬의 종인데, 예, 감옥에서 바울을 만나서 복음을 듣고 사역자가 된 거예요.
빌레, 빌레몬의 종,
아주 똑똑했던 모양이에요. 네.
그는 너희에게서 온 사람이라. 골로새에서 살았나 봐요.
예, 예. 아, 그 맞아.
그들이 여기 이를 다 너희에게 알려주리라.
야, 예, 예.
나와 함께 갇힌 아리스다고와 바나바의 생질 마가와 이 마가에 대하여 너희가 명을 받았음에 그가 이르거든 영접하라.
어. 자, 이 이름이 첫 번째는 두기고, 그 다음에 누가예요?
네.
어, 어, 오네시모, 그 다음에 아리스다고와 바, 마가가, 마가가 나오고요.
음, 오네시모 다음에 고와 마가. 네.
또 유스도.
유도스라 하는 유스도라 하는 예수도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그,
이제 이름, 이름이 유스도를 이제 그 저스터스 이렇게 돼 있어요.
음.
예, 그래서 사람들이 저스터스라는 이름을 많이 쓰는데 이게 우리 유스도 이렇게 돼 있죠. 네.
그들은 무할레파이나 이들만은 하나님의 예.
그들은 할레파이나 <laughs> 무할레파.
어, 할레파이나 아이고 어쩔까요 이제.
예, 예.
<laughs> 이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함께 역사하는 자들이니 이런 사람들이 나의 위로가 되었느니라.
그러니까, 아. 자, 그래서 같이 우리가 성경을 읽는 거예요. 네.
그리스도의, 그리스도 예수의 종인 너희에게서 온 에바브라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음. 자, 에바브라 앞에 설명했죠. 네.
에바브라는 골로새 교회를 개척한
예,
음.
사람이죠.
예.
그가 항상 너희를 위하여 애써 기도하여 너희로 하나님의 모든 뜻 가운데서 안전하고 확신 있게 서기를 구하나니 그가 너희와 라오디게아에 있는 자들과 히, 히에라볼리에 있는 자들을 위하여 많이 수고하는 것을 내가 증언하노라.
음. 예, 특별히 이 라오디게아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 이제 골로새와 라오디게아 요, 요 두 지방이 좀 떨어져 있는데도 상당히 뭔가 이렇게 교-, 왕래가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그러네요.
네.
사랑을 많이 받는 의사 누가와 또 데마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자, 이제 데마가 여기까지는 이제 같이 있었는데 나중에 데마가 배반하고 갔다라고 디모, 디모데서에 나오죠. 네.
라오디가에, 라오디게아에 있는 형제들과 눔바와 그 여자의 집에 있는 교회에게 문안하고 이 편지를 너희에게서 읽은 후에 라오디게아인의 교회에서도 읽게 하고 또
음. 어. 네. 자, 예, 자, 이거 보면 라오디게아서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죠?
네.
여기 보면은 뭐가 있어요?
근데 성경에는 안 남아있잖아요.
그 성경에 안 나오죠. 라오, 이 편지를 읽은 후에 라오디게아 교회 읽게 하고 또 뭐랬어요?
예.
라, 부터.
어디 또 읽으라.
라오디게아로부터 오는 편지를 너희도 읽으라.
그러니까 이게 이 거리가요, 상당히 좀 떨어져 있죠. 우리가 보, 이렇게 언론 이래 봐도 이게 적어도 한 백 킬로미터나 떨어지는 것 같은데, 예, 상당히 그 뭐 서울하고 대전보다 더 떨어지는 것 같은데, 그 당시에는 뭐 길이 안 좋았는데도 그렇게 그러니까 아마 라오디게아서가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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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마 이 편지도 뭐 떳떳미지근한 교회니까 뭐 큰 그런 이슈가 없어서 그냥 없어버렸는지 모르겠는데, 자, 하여튼 그랬습니다.
아킵보에게 이르기를 주 안에서 받은 직분을 삼가 이루라고 하라.
자, 이 아킵보, 그런 모양이죠.
아킵보가 게으름을 피웠나?
아킵보가 뭐 이름만, 이름만 이제 직위만 가지고 있고, 아, 이제 직분만 가지고 있고, 아, 일을 안 했던 것 같아요.
음.
자, 나 바울은 친필로 문안하노니 내가 매인 것을 생각하라 하면서, 아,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라고 오늘 이렇게, 아, 결론을 내고 있습니다. 자, 바울이 이제 은혜를 전가하기, 이제 은혜의 사역자죠. 은혜의 전도자, 은혜를 나눠주는 사람입니다. 자, 그 바울이 이게 같이 팀으로 이렇게 사역했던 걸 보면은 자기 뭐 대장도 아니에요. <laughs> 우리는 어떻게 보면은 뭐 지금이 더 이 교회가 계급화돼 가지고 그래 돼 있는데, 바울이 사역할 때는 참으로 어, 협력이 잘 되는 이 팀 사역의 아름다움을 우리가 이제 보고 있는데, 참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그렇게 될 수 없겠죠. 자, 이제 골로새서 다 마치고 다음에 우리가 에베소서를 한번 봤으면 좋겠습니다.